적기 영어 교육을 시키려면은 우리가 어떤 심리 발달이 있는지 그래야지만 실수를 좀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이 mastery motivation을 꼭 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내가 해야지 하고 새로운 게 재밌구나 하는 이 동기를 죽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창의성이 죽으면 여러분, 그 아이가 한 30살쯤 돼 자기 직업에 들어갔을 때 문제 해결 잘 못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자꾸 너무 빠를수록 좋다는 얘기를 이제 하지 마시고 적기에 시켜야 되겠다. 그리고 그럼 나는 우리 아이의 또 영어를 이 정도의 능력을 가지는 걸 내 목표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부모 나름대로, 또 해외에서 사는 교포들은 당연히 한국어와 외국어를 다 능통하게 하는 소위 말하는 bilingual 쪽으로 가겠다. 이런 식으로 따라서 이제 다양한 교육 방법이 있겠죠. 그런데 적기 영어 교육을 시키려면은 우리가 아이들 뇌 발달도 알아야 되고 또 어떤 심리 발달이 있는지 그래야지만 실수를 좀 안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뇌 발달에 대한 강의를 이미 했기 때문에 그 강의를 잘 들으시면, 아, 아이들의 뇌는 저러니까 이성의 뇌가 적어도 세 돌이 지나야지 불이 들어오는구나. 그 이전에 뭔가를 가르치면 기억조차 힘들겠구나. 집중도 못하겠구나. 이것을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발달 심리적인 부분도 제가 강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꼭 심리에 맞춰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적기 영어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아이들 심리 발달에 특히 뭐가 좀 우리가 유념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좀 정리해서 드리겠습니다. 저는 조기 영어 교육도 조기 교육의 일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특히 유아기에 조기 교육을 시킬 때는 반드시 학습 동기와 창의성이라는 이런 심리적인 기전이 희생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쭉 서 있는 부분들이 이제 심리학적인 이론들인데, 특히 어린아이들은 mastery motivation이라 그래서 어린 아기들은 특히 유아기에는 새로운 것만 보면 열심히 만져가지고 그 새로운 것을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기 전까지는 엄청나게 열심히 해요. 자, 우리 아이들이 예를 들면 처음으로 걷는 것을 생각해 봅시다. 잘 안 돼서 이렇게 훅 쓰러지고 쓰러지면 아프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포기 안 해요. 새로운 기술이 발달될 때는 굉장히 본인 나름대로 열중해서 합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되고 나면은 기쁨을 참지 못하고 계속 걷죠. 이런 식으로 스스로 새로운 것을 기술의 습득, 학습 능력, 또 언어 이런 것들도 새로운 것만 보면 일단 아이들은 다 꽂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거를 주고 그냥 내버려만 둬도 아이들은 막 그 자체를 내가 알기 전까지는 끝까지 탐구를 하는 능력이 누구나 다 있습니다. 물론 어릴 때부터 집중이 짧은 아이들도 있고 또 유난히 스트레스에 취약해서 조금만 기분이 나빠지면 빨리 포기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 아이들은 물론 언어도 좀 늦을 수가 있고 다양한 인지 발달이 좀 지연되는 아이들이고 제가 주로 병원에서 보는 아이들이죠. 하지만 그렇게 특별하게 예민하고 그런 기질이 아닌 다음에야 대부분의 아이들은 새로운 것만 나오면 스스로 굉장히 많이 배워요. 그래서 굳이 부모가 안 가르치시더라도 습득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저는 이 mastery motivation을 꼭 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부모님들이 계시냐면 특히 저는 이제 영어학습 관련하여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옛날식으로 가르친 분들 중에 억지로 계속 영어 틀어놓고 안 들으면 야단치는 부모도 있어요. 자, 그런 경우에 아이가 스스로 아, 내가 해야지 하고 새로운 게 재밌구나 하는 이 동기를 죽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마음이 급하더라도 아이 눈치를 보면서 이 아이가 새로운 것을 재밌어 할 정도의 동기는 계속 유지시키면서 영어 공부를 시키든 아니 다른 조기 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조기 교육 강압적으로 시키면 사실 이거부터 날아간 친구들이 참으로 많이 있어서 그 자극만 봐도 도망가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다음 창의성은 무엇이냐면 여러분 창의성은 간단해요. 남이 다 의자다 그러면 그걸 의자로만 안 보는 거예요. 자기식으로 해석해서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내는 게 창의성인데 이거에 가장 중요한 게 어떤 겁니까? 아이한테 자유를 줘야 돼요. 틀을 주기보다는 틀을 안 주고 네가 해봐라 해야지 이게 생기는 건데, 실은 조기교육, 영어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일종의 틀을 주는 거거든요. 한글 교육, 한글이라는 틀을 주는 겁니다, 이미. 그러면 그것을 빨리 많이 줬을 때 아이가 스스로 새로운 것을 개발해내고 만들어내는 능력은 상대적으로 죽어요. 그리고 참고로 심리 발달상 3돌부터 6돌까지가 일생에서 제일 창의성이 높아요. 그 중요한 시기에 한글 가르치고 영어 가르치고 한수 가르친다고 계속 틀 속에 집어넣으면 그 아이야말로 남이 시키는 것밖에 못하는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창의성이 얼마나 중요하냐는 부분도 여러분 분명히 영어를 가르치는 방법이나 또 어느 정도 가르칠 것인지 어떤 태도로 가르치실 건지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고요. 참고로 창의성이 죽으면 여러분 그 아이가 한 30살쯤 돼 자기 직업에 들어갔을 때 문제 해결 잘 못할 수 있어요. 남 시키는 것만 해야 되니까. 정답이나 뭘 바라니까 계속. 그래서 이것이 사라지는 부분에 대해서 특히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이게 정말 중요하죠. 남다르게 생각해야 되는데 나중에 계속 남 따라만 가다가 제대로 취직도 못하는 일도 생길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조기교육과 창의성은 어떻게 잘못하면 반비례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좀 생각해서 하셔야 되고요. 그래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고려를 해야 될 중요한 대상이고요. 이 두 가지가 잘 넘어가면 대부분의 아이들 열심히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인지 발달 이론을 잠시 말씀을 드리면, 아이들의 인지 발달은 갑자기 모든 게 다 되는 게 아니라 시킨다고 해서 그 나름대로 인지적인 틀이 연령별로 발달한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면 초등학교 2학년 학생한테 제가 정말 심한 경우에 미분 적분을 가르치는 부모님을 봤어요.
그랬을 때 굉장히 똑똑하니까 적당히 외워가지고 푸는 것까지는 하는데요. 이 미분 적분은 굉장히 추상적인 사고력을 가지고 가설 검증을 할 줄 알아야 제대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응용 문제를 풀 수가 있고, 그랬을 때 이것이 가능한 나이는 초등학교 4학년이 지나야 됩니다. 소위 말한 피아제 이론의 마지막 단계인 추상적 사고력이 발달하는 그 시기가 돼야 되는데 아무리 빨라도 4, 5학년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차근차근 아이들의 인지적 틀에 맞춰서 학습을 해야 된다는 이것을 무너뜨리고 더 빨리 하면 좋다 그래가지고 가르쳤을 때 아이들은 그냥 암기 귀신이 되잖아요. 똑같아요, 영어도. 아직 아이들이 문장 구조를 하기에는 너무 어린 나이에 막 저는 단어 시험을 보는 학원도 봤어요. 영어 유치원에서. 그렇게 하면 그때 아이들이 얼마나 불안해하며 자신감이 없어지는지, 그걸로 인하여 큰 문제가 생긴 아이들 하도 많이 보기 때문에 이 인지발달 이론 무시하시고 그냥 빠르고 많이 가르치면 좋겠다. 아, 그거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생각해 보셔야 되고, 또 하나 이제 여러분 late bloomer 이게 무슨 소리냐 그랬는데요. 아이들 중에 진짜 별렇게 큰 문제도 없는 아이인데도 불구하고 천천히 자라는 아이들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의 아이가 이 late bloomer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드물게. 이런 아이는 어떤 아이들이냐면 대기 만성형으로 자라는 아이들이 있어요. 특히 그 많은 위인들 중에 의외로 이런 사람들이 많죠. 그러니까 호기심도 많고 이렇게 폭이 넓기 때문에 천천히 뇌가 이렇게 폭넓게 자라서 사춘기가 지나면 이렇게 확 효율성이 높아지는 이런 인재가 있는데, 이런 아이들을 너무 어릴 때부터 틀에 집어넣어서 막 가르치잖아요. 그러면 천천히 잘 될 수 있는 기회를 뺏을 수가 있어요. 누가 우스갯말로 만약에 그 위인이 될 수 있는 외국 사람이 한국에 태어나면, 아인슈타인이나 이런 사람들 한국에 태어나면 아마 영재로 못 컸을 것이다. 그 사람들이 대표적인 late bloomer들이죠. 다양한 생각을 많이 하고 창의적이기 때문에 기존의 틀에 빨리 안 들어가는 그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너무 이렇게 쪼아가지고 조기 교육, 막 영어 교육 이렇게 몰아 세우시면 그 아이들의 무궁무진한 그런 천재성이 정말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했을 때 잘했는데도 천천히 이게 관심도 없고 왜 나는 딴 거 더 재밌다고 이런 아이들은, 아, 우리 아이가 이렇게 부족해서라기보다는 나중에 천천히 멋있게 꽃이 피는 아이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교육 방법도 적절해야 되는데 사실 아이들이 다 기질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불안한 아이들도 있고 산만한 아이들도 있고 관심이 저기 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대부분의 우리 영어 학습이든 조기 교육을 할 때는 뭐 학습지라든가 학원이라든가 뭐 등등의 방법으로 딱 한정적인 교육 방법이 있죠. 그렇게 했을 때 아이들은 어떻게 되느냐, 특히 자기하고 맞지 않는 방법으로 부적절하게 교육을 막 강압적으로 했을 때는 전 자신감 저하가 굉장히 심각하다고 봐요.
심리학적으로, 발달 심리학적으로 특히 유아기에 만 3세에서 6세까지는 아이들이 자기, 아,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야. 난 좋은 사람이야. 난 유능한 아이야. 아, 나는 좀 뭐든지 못해. 이런 아주 기본적인 자기 자신에 대한 정체감, 또 자신에 대한 자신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형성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한 6세 이전까지는 다 잘한다고 해주라, 웬만하면. 그러니까 던지고 이렇게 못됐게 하는 거 빼고는 그건 안 돼 하지만 아이가 뭘 좀 못해도 아우 잘했네. 그 다음에 더 하면 뭘까 이렇게 하라고 하는 이유가 그때 당시에는 자기가 이 세상 제일 잘난 줄 알면 돼요. 그럼 나중에 자뻑이 되면 어떡하냐고 한다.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초등학교만 가면 아이들 객관적으로 자기를 보기 시작하고요. 친구랑 비교했을 때 어? 아니네. 내가 별로였네. 이렇게 스스로 많이 깨집니다. 특히 이제 일부 학원에서는요, 유아들에게도 단어 시험을 보는 데가 있습니다. 또 단어 시험이 아니면은 speaking 시험을 봐요. 그러면 어린아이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신감도 물론 떨어지지만 틀릴까 무서워서 좀 더 나가면 수행 불안까지 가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심하게 이렇게 불안한 아이들은요, 이제 유아기 때 막 조기 교육으로 닥달 당하다가 그다음에 아이가 공부하는 걸 싫어해가지고 병원에 이미 왔을 때 심리 검사할 때요, 글씨 쓰는 것조차도 싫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떨면서. 그 정도 되면 수행 불안이 극에 달한 건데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자녀를 잘못하면. 그리고 자꾸 강압적으로 하다 보면 자녀하고 관계에 문제가 상당히 생깁니다. 어떤 아이는 굉장히 반항아로 갈 수가 있고 또 어떤 애는 너무 부모 눈치를 보는 아이들이 있어요. 별 옳지 않거든요. 부모님하고 관계 적당히 순응하면서 적당히 자기 하고 싶은 얘기도 하고 돼야 되는데 극단적으로 말 안 듣거나 극단적으로 말만 듣는 자기 의지가, 그러니까 의견이 없어지는 그런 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생각해야 될 부분이 아이들의 두뇌는 특히 유아기 시기에는 많이 쓰는 쪽이 발달합니다. 그러면 조기 교육이나 영어 공부를 하면 그걸 많이 자극을 주면 그쪽은 조금 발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나머지 부분이 희생이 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떤 부분? 유아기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이 사회성, 공감 능력, 정서조절 능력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익혀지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아 정체성도 생기는데 그것을 제대로 할 수 있는 여력이 없는 거예요, 아이들이. 자꾸 외우고, 그러니까 외우는 귀신이 될 뿐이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우리 부모가 어떤 사람인지, 친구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 감정은 어떤지, 내 감정은 어떤지, 나는 얼마큼 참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뇌를 덜 쓰기 때문에 정말 사회성이 부족하고 잘 못 참고 성격이 정말 이상한 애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조기 교육 잘못 시키면 전 그런 사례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뇌에 대한 부분은 너무 한쪽으로만 치우치면 특히 또 조기 교육하는 방법도 막 이렇게 비디오만 계속 보여준다거나 요새 디지털 기기로 많이 하는데 그걸 너무 많이 보면 그쪽 뇌만 발달하겠죠.
다른 쓰는 능력이라든지 이게 또 상대적으로 덜 쓰기 때문에 많이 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균형적으로 뇌에 자극을 줘야 되기 때문에 한쪽 자극만 계속 주는 거에 대한 생각은 한번 반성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외국어를 가르칠 때 특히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사실 직접 우리 아이들을 키우면서 느낀 건데요. 이제 아이들이 비교적 큰 아이가 어릴 때 저희는 유학을 가야 됐기 때문에 그 아이는 정말 유아기 때 갑자기 영어를 배워야 되는 어려운 지경이었죠. 그랬을 때 아이가 딱 학교를 가면 무조건 영어를 거부를 좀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보니 그 아이가 결국 말하는 게 내가 왜 영어를 해야 되냐고. 나는 한국 사람인데. 아이가 나는 영어 하기 싫다 그래서 제가 <laughs> 얘기한 게 그거였거든요. 야, 그러면은 외국 사람은 한국말을 모르지 않냐. 그러니까 네가 영어로 설명을 좀 해줘야 된다. 네, 그렇게까지 이제 잘 설득을 했더니 아이 말이, 그때 우리 아이가 만으로 5.5세였거든요. 그러면 나는 한국 교회를 가거나 한국 사람들하고는 영어를 안 해도 되겠네. 외국 한국말 못 알아듣는 사람한테만 영어를 좀 해야겠네. 이렇게 마음이 열렸어요. 전 그것을 보고, 아, 아이들이 이렇게 나는 어떤 사람이야, 나는 한국인이야, 이런 것들이 만으로 한 5세쯤만 하더라도 굉장히 이게 중요한 심리적인 정말 이슈구나, 이 아이들한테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부터 계속 그런 쪽으로 좀 봤어요. 혹시 우리가 영어를 잘 가르쳐야 된다는 이유로 한국말을 했을 때는 별로 칭찬 안 하다가 영어만 하면 너무 잘한다 그러고 그러면 혹시 그 아이가 나는 한국인으로서의 자신감이나 자부심이 손상되지는 않을지. 우리가 사실 영어를 가르쳐서 글로벌 인재를 만드는 이유가 소위 말해서 사대주의를 하기 위해서 그런 건 아니잖아요. 미국 사람이 훌륭하다, 난 미국인이 되어야겠다, 이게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나는 한국인으로서의 건강한 자부심을 가지면서 외국 사람들하고 협상도 잘하는 아이를 만들고 싶은 것이 대부분 부모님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지금 내 상태에서 한국인으로서 또 우리 부모님의 자녀로서 지금 나 그 자체로서의 행복감, 만족감도 있음과 동시에 외국어는 외국인들과 얘기하기 위해서 필요한 수단이다 라고 하는 것이 저는 건강한 자아 정체성이고, 우리가 이제 조기 영어 교육 유학도 많이 보내지만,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아이들이 이 자아 정체성이 유아기 때 형성되기 시작해서 언제까지 가냐면 사춘기 끝까지 갑니다. 사춘기 때 또 한 번 자기 정체감이 싹 정리가 돼요. 그래서 의외로 영어적인 측면에서는 사춘기 이전부터 가서 어떻게 보면 배우는 것이 더 많이 배울 수는 있지만, 내가 건강한 나의 어떤 자아 정체감을 가진 사람으로서 외국어도 잘하는 사람으로 되려면 저는 사춘기는 좀 지나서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건강한 아이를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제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심리를 알기 때문에 심리학자로서는 아이의 정체성과 특히 언어는 아이 정체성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그 부분에 대한 강조는 반드시 꼭 저는 해드리고 싶습니다.
얘가 이 정도까지 영어 조기 교육만 안 시켰으면 건강하게 살았을 텐데 와가지고 오랫동안 치료를 받는 아이들을 제가 잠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울고 집에 가는 것을 두려워한다. 뇌 기능의 불균형이 상당했었어요. 골고루 발달되지 않은 다른 신경인지 기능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학습 자극이 좀 필요할 것 같다.